어, 두 번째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해서 원천세 신고에 대한 전체 흐름하고 종합소득세 관계를 볼게요. 음, 아까 약간 이제 설명을 했었는데, 음, 원천징수 의무자가 매월 인건비 등을 지급하기 위해 각 세목에 맞는 원천징수 세율을 적용을 해서 원천징수를 합니다. 그래서 소득의 종류가 다르면 그 소득에 따라서 원천징수 세율이 달라져요. 근데 근로소득 같은 경우는 딱히 뭐 사업소득 같은 경우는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를 하지만 근로소득 같은 경우는 그렇게 율이 정해져 있진 않아요. 그래서 간이세액표라고 표가 있습니다. 간이세액표. 간이세액표에 의해서 원래는 원천징수를 하는데 우리가 프로그램이 다 알아서 해주니까 급여를 입력을 하게 되면 소득세 계산이 되는데 그 소득세 자체가 간이세액표에 의해서 원천징수 계산을 하게끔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네, 간이세액표가 어, 부양가족 인원수하고 소득 금액하고 해가지고 소득하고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만나는 그 지점에서 그 지점에 대해서 원-, 간이세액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수기로 프로그램이 없이 수기로 내가 급여대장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하면은, 어, 급여대장 만들 때 소득세를 떼잖아요. 그 뗄 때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간이세액표에 의해서 떼야지 그냥 백만 원 받았다고 해서 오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은 월급을 받더라도 부양가족에 따라서 소득세가 적어지기 때문에, 뭐 달라지기 때문에 그 실제 통장에 받는 금액은 다른 거죠. 그래서 간혹 이제 급여가 똑같은데 왜 세금이 다르냐 라고 이제 문의를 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부양가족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원천징수 대상 소득은 다양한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하는 게 근로소득, 퇴직소득, 사업소득, 기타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일용 근로소득이 있고요. 이거는 익년도 이월 말 또는 이제 근로소득이나 뭐 퇴직소득 같은 경우는 삼월 십일까지 지급명세서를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연금소득을 제가 얘기 안 한 거는 우리가 맡고 있는 업체들 대부분이나 뭐 회사나 연금소득 사업자가 아니에요. 국민연금공단이나 연금을 실제로 지급하는 보험회사 이런 데들이 연금소득을 지급을 할 때 이 신고를 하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직접적으로 신고할 일은 거의 없어요.
제출된 지급명세서는 이게 이제 소득을 지급받는 자 입장에서, 지급명세서에는 제가 그 누구한테 얼마를 지급했는지 인적사항이 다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해당 소득을 지급받는 자 입장에서는 이제 소득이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출되는 소득으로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 소득인 경우에 익년도 오월에, 내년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하시라고 안내문이 그 소득자들한테 다 가는 거죠. 그건 이 그 원천징수 의무자들이 이러한 자료를 다 제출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지급명세서 제출이죠. 그래서 이거를 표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회사가 하는 일이에요. 이 회사가 하는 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 이행상황신고서인데 매월 신고 납부하는 사업자가 있고 반기로 신고 납부하는 사업자들이 있어요. 반기로 신고 납부하는 사업자들은 소규모 사업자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승인을 받아야지 반기 사업자로 넘어가는 거라서 유월과 십이월에 어 내가 이제 규모가 좀 적은 회사들이 있다. 그러면 반기로 승인 신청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승인이 돼야 그렇게 반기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어, 신규 사업자 같은 경우는 한 번도 뭐 신고가 된 게 없잖아요. 원칙은 매월 신고하는 게 원칙인 거죠. 그 다음에 근로소득, 퇴직소득, 이제 아까 어, 나와 있는 소득들 쭉 열거를 했는데, 쭉 열거를 했는데 일용 근로만 좀 밑으로 빼놨어요. 일용 근로는 나중에 얘는 이제 소득을 지급받을 때부터 완전히 분리과세가 돼버리니까 이게 뭐 천만 원 일억이 있어도 음, 만약에 내 배우자가 배우자가 있는데 일용 근로소득자인 거예요. 근데 뭐 천만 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다른 근로소득을 천만 원을 받았으면 부양가족 공제를 못 받게 돼요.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근데 일용 근로소득은 같은 천만 원을 받았다 할지라도 얘는 완전 분리과세가 되기 때문에 요 소득이 많다 해도 다른 사람의 부양가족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필요한 부분인데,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런 근로는 좀 완전히 분리과세, 지급 시점에 완전히 분리과세가 됩니다. 세금을 냄과 동시에 그걸로 끝이에요.
그래서 근로소득 보면은 여기 이제 연말정산 신고 대상소득이라고 했는데 소득자가 이 근로소득 하나만 있었어요. 그러면 연말정산으로 해서 끝나버려요. 이월 달에 하죠. 이월 달에 연말정산을 하는데, 근데 이중 근로소득이 있거나 타 근로소득이 있으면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합니다. 근데 타 종합소득, 타소득이 있을 때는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오월에 해야 되지만 이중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어, 주 근무지에서, 주 근무지에서 종전 근무지의 소득을 합산해서 연말정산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소득자가 나는 종전근무지 소득에 대해서 제출하기 싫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단일 근로소득이 있을 때는 연말정산으로 이제 끝나게 되지만, 어, 두 개 이상의 소득이 있었을 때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퇴직소득 있죠. 분류과세인데요. 그, 이게 우리가 종합소득이 있고, 음, 퇴직소득이 있고, 양도소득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어, 소득세를 이제 좀 분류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요런 것들, 근로소득, 사업, 기타, 연금, 이자, 배당, 요 소득들은 종합소득에 해당하는데 얘는 퇴직소득이 별도로 있어요. 별도로. 그래서 퇴직소득으로 완료가 되는데 이 퇴직소득도 일 년에 두 번 받았다. 그럼 합산신고 해줘야 되는 거죠. 근데 퇴직소득이라는 것 자체는 대부분 일 년 이상 근무자한테 퇴직소득을 지급을 하는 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요거 합산신고를 하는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일월까지 어떤 회사를 다녔어요. 근데 일월에 퇴사하고 퇴직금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다른 회사에 이직을 했다 할지라도 이월부터 바로 다녔어도 십일 개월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이직한 회사에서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이 안 되는 거죠. 사업소득은 무조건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인데 여기는 사업소득 원천징수를 삼 점 삼 퍼센트로 해놓기 때문에 내가 이미 납부한 세금이 있어요. 근데 내가 근로소득이 있고 아니면 근로소득이 없는데 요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한 세액만 있다. 그러면 계산을 좀 해보면 이 원천징수한 삼 점 삼 퍼센트도 환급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내가 이거를 잘 모르겠다 해가지고 그냥 신고를 안 하거나 어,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삼 점 삼 퍼센트 환급도 못 받고 그냥 다 그걸로 납부한 걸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세무사 입장에서는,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게 원천징수 했잖아요. 요거를 정산받아서 정산해서 환급받을 게 있으면 신고를 통해서 환급을 해주는데 본인이 신고를 별도로 하지 않았으면 그걸로 끝나는 거죠, 또. 네.
그 다음에 기타 소득은 소득금액 삼, 삼백만 원 초과인 경우에 또 합산신고를 해주는데, 이 삼백만 원이라는 거는, 어, 소득 금액이에요. 우리가 소득하고 소득 금액은 아시죠? 소득에서 필요 경비를 뺀 소득 금액이 있는데 이게 삼백만 원이 넘으면, 네, 이것도 합산과세를 하고 안 되면 요거는 이제 선택적으로 분리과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합산과세 대상 안내문이 요거 이제 연금소득자가 이제 보내줘요. 그리고 이자소득이 있는데 조건부 분리과세고요. 그 다음에 무조건 과세 대상 되는 금융소득도 있어요. 어, 무조건 과세된, 종합과세 되는 것들은 뭐냐면, 우리가 이자소득 지급 받을 때 원천세, 원천세 떼거든요. 우리가 은행에 그 보통예금을 놔둬도 이자가 얼마씩 들어오잖아요. 너무 적게 들어와서 문제지만, 음, 예를 들어서 적금을 해야 그랬어요. 만기가 돼서. 그럼 거기에 이자 들어오죠. 이자 들어올 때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원천징수를 은행에서 하고 지급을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연간 이천만 원이 넘으면 당연히 다른 타소득이 있거나 아니면 그 이자 소득만으로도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천만 원이 안 되면 또 그것도 그걸로 끝나버리는 거죠. 근데 이자 소득뿐만 아니라 이자하고 배당소득을 해서 두 개가 이제 금융소득으로 분리가 되는데, 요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이 안 되면 그 원천징수한 걸로 끝나버려요. 그리고 이 소득을 받는 자가 법인이라고 하면 법인 원천소득이라고 했었죠. 그다음에 일용근로는 완전 분리과세되고 분기별로 지급명세서를 제출을 하고 있죠, 우리가. 음, 이거 일용근로소득 내년부터는 십오 일까지, 지금은 이월 십일까지, 분기별 십 일까지 제출하고 있잖아요. 근데 십오 일까지로 바뀔 것 같아요. 내년부터. 현재는 뭐 십 일까지니까. 그래서 분기별로 지급명세서 제출을 하고 있고요. 이거 일용 근로소득 제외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배당소득까지 우리는 매달 요거는 이제 원천징수 신고를 한다라고 하면 익년도 이월달 아니면 삼월 십일까지 지급명세서 제출을 합니다. 그러면 회사가 지급명세서 제출을 이월달에 해줬으니까 국세청은 관련 자료를 전국에서 다 취합을 하겠죠. 네. 그래서 주민등록번호하고 주민등록번호로 관리가 되니까 주민등록번호 밑으로 해서 이제 회사, 지급한 회사가 이제 있을 거잖아요. 그 회사에 대한 사업자 등록번호, 그 다음에 지급소득 금액, 이런 것들이 종합소득세 안내문에 표시가 돼서 이제 오는 거죠.
그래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익년도 오월 달이나 유월 달에 하는데 요 소득만 있다라고 하면 오월에 다 신고가 끝나야 돼요. 유월 달에 하는 거는 성실신고 대상자만 유월 달에 하게 되죠. 원천세 신고의 내용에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이 부분은 제가 아까 다 설명을 한 거고요. 네. 그래서 매월 신고는 이월 십일에 하는 거고, 아, 이제 우선 알아두셔야 될 거는 원천세 신고 자체는 귀속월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급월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지급을 했을 때 그 기준으로 어, 원천세 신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귀속월, 지급월, 신고월이 다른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월 십일까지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급여날이 십 일인 사업자들은 그 다음 달에 신고를 해야 되겠죠. 귀속은 시월이고 월급은 십일월 십일 날 받았다. 그러면 십이월 십일까지 원천세 신고 납부를 해줘야 돼요. 근데 귀속월하고 신고월이 다르면 어, 좀 신고 방법이 약간 까다로워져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게 귀속월하고 신고월을 대부분, 아, 귀속월하고 지급월을 대부분 맞춰서 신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일월 귀속, 십일월 지급해가지고 십이월 십일. 근데 이월 십일 날, 십 일 이후에 급여를 지급하는 회사라고 하면 그거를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오 일 정도, 급여날이 오 일 정도 되는 데들은 지급월하고 귀속월을 그냥 맞춰서 신고를 해버리기도 해요. 어차피 납부는 십 일, 대부분 이제 십 일 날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원천세 신고 대상 종류에서 일용 근-, 아니, 근로소득은 매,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매월 발생하는 정규직, 뭐 계약직 상관없이 그런 분들한테 지급하는 고용관계에 있는 자에게 지급하는 급여입니다. 이 고용관계. 그 다음에 일용근로소득은 이제 일시적으로, 네, 일시적으로 고용관계에 있는 자에게 지급하는 급여예요. 그 다음에 사업소득은 일명 프리랜서라고 해가지고 인적 용역을 제공을 하는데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는 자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어쨌든 소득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그때 원천징수 삼 점 삼 퍼센트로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이걸 주업으로 하는 사람들한테 이 사업소득으로 신고를 하는데, 실은 회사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주업으로 이거를 계속하는지 안 하는지 실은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기타 소득하고 뭐 사업소득을 같이 봐가지고, 어, 선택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뭐 회사에서 이걸로 신고를 했다. 만약에 팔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걸로 신고를 했다. 근데 기타 소득 자체는 열거가 되어 있긴 해요. 근데 열거된 거 외에 유사한 소득이 있으면 기타 소득으로 신고를 할 수도 있는데, 그때 알고 기타 소득은 아까 소득금액 삼백만 원이면 이 선택적으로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필요경비가 이 팔 점 팔 퍼센트 원천징수를 하는 이유는, 할 수 있는 이유는 필요경비가 육십 퍼센트 있기 때문에 이걸 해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사업소득으로 하게 되면요, 그 용역을 제공한 코드에 따라서 경비율이 달라져요. 그래서 인적 용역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경비율을 적용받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기타 소득을 선호하죠. 근데 지금은 많이 떨어졌어요. 예전에는 필요경비를 팔십 퍼센트까지 인정을 해줬는데 지금은 올해부터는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다른 사업소득 뭐 경비율이 어, 사십 퍼센트 후반대 뭐 이런 것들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그렇다라고 하면, 음, 소득을 받는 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이게 기타 소득인지 사업소득인지 본인이 가장 잘 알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타 소득으로 신고를 했어도, 원천징수 의무자가 기타 소득으로 신고를 했어도 소득을 받는 자가 아, 이건 실은 기타 소득이 아니고 사업소득에 해당한다라고 하면 사업소득으로 신고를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이자소득은 비영업대금 이자가 많이 있어서 회사 입장에서는, 원천징수 의무자 입장에서는 이게 이자 비용이죠. 이자 비용. 근데 지급받는 자 입장에서는 이자 소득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배당은, 배당소득은 주주 등 배당을 받는 개인이 지급받는 현금 배당이 있을 때, 현금 배당을 받았을 때 요 배당소득으로 하고, 이거 두 개는 이제 개인한테 지급했을 때 이렇게 신고하는 거고, 법인 입장에서, 원천징수 의무자 입장에서는 둘 다 똑같지만 그 대상자, 소득을 받는 자가 법인이라고 하면 요걸로 신고를 해주는 겁니다. 법인 원천으로. 그래서 이게 나중에 납부서를 보잖아요. 원천세 신고서는 또 그래도 어느 정도 보는데 납부서를 또 자세히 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지금 전자신고하고 나면 홈택스에서 납부서 이렇게 딱 뜨잖아요. 그리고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해서 주죠. 근데 그걸 납부서를 자세히 안 봐요. 그냥 파일 저장해서 줘버리지. 거기에 세목이 보면 이런 것들이 근로소득세, 뭐 사업소득세, 기타소득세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배당소득세, 이자소득세 써있는데 법인은 법인세라고 써있어요. 법인세. 예, 저는 처음에 헷갈렸어요. 내가 생각하는 법인세는 회사에서 재무제표 만들어서 법인세 내는 그거 있죠. 그것만 법인세라고 생각했는데 요것도 법인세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는 이 소득을 받는 자가 법인 원천소득세를 낸 게 있으면 법인들이 나중에 법인세 신고할 때 이런 거 받았을 때 기납부세액으로 공제받을 수 있다라고 했었죠. 근데 법인들은 이 금융소득에 해당하지 않, 여기에 해당하는 금융소득 이천만 원 이런 거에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 뭐 소득세를 천 원만 떼도 그걸 다 환급해줘요. 네, 그렇습니다. 음. 원천세 신고를 하는 이유는 세금을 원활하게 걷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그래서 원천징수 의무자라는 명칭을 준 거죠. 네가 그 의무를 다하지 않았을 때는 어, 가, 관련 가산세는 원천징수 의무자가 다 부담을 해야 되는 거고요. 어, 원천세 신고 자체는 요 신고를 하게 되면 적격증빙의 일부가 되죠. 세금계산서, 계산서 등을 발급을 해줄 수가 없죠. 근로소득자들, 직원들이 사업자가 없는데 자기가 소득을 받았다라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세금계산서나 아니면 면세니까 계산서를 발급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데들은 원천세 신고를 함과 동시에 이거를 증빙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원천세 신고를 안 했으면 안 한 소득을 지급한 내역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어, 수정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비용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거나 아니면 내가 비용으로 처리를 했다. 그러면 대표자한테 상여 처분을 하거나, 네. 여러 가지 케이스마다 어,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달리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음, 원천징수 제도가 없다면 국가는 그 소득을 개-, 받는 개인으로부터 받기 힘들 수 있는 소득에 대해 원천징수 의무자한테 소-, 소득을 지급하기 전에 원천징수해서 납부하라고 하면 징수가 잘 되겠죠. 네, 지급명세서는 이제 다음 주에 더 자세하게 볼 건데, 다다음 주에 더 자세하게 볼 건데, 원천세 신고 자체는, 지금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 자체는 회사가, 회사가 인건비 등의 성격으로 해서 몇 명에게 얼마를 지급했고 원천징수를 얼마를 했는지를 이제 신고 납부하는 거예요. 그죠? 거기에는 소득자에 대한 인적사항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원래는 급여자, 우리가 그 원천 데이터에다가 뭔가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원천세 신고서를 뽑아내고 있잖아요. 근데 실은 그냥 원천세 신고서에 여기에다가 요거 딱 펼쳐놓고 숫자만 입력해도 돼요, 실은. 어, 내가 진짜 너무 급하다, 바쁘다. 그러면 여기다가 숫자 입력해가지고 마감하면 신고가 됩니다. 근데, 근데 최소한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다 각각의 메뉴에다가 어, 소득 자료를 다 입력을 해서 불러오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급명세서는 이제 일 년 동안 원천세 신고를 했을 때 누구에게 얼마를 지급했는지, 그리고 원천징수를 얼마를 했는지 보고하는 서식인데, 이거를 제출을 하려면 각종 그 급여자료 입력, 사업소득 자료 입력, 소득자 입력 이런 것들이 기초가 다 되어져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일을 두 번 하기가 힘드니까 원천세 신고서 만들 때부터 자료를, 입력 자료를 잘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원천세 신고서가 대부분 열두 개가 있다라고 하면, 매월 신고자들 열두 개가 있다라고 하면 이 금액하고 지급명세서의 합계 금액하고 동일해줘야 돼요.